안녕하십니까. 목동 삼성탑내과 대표원장 이정인입니다. 저희 병원은 삼성의료원 출신 내과 전문의가 탑급 실력으로 진단과 치료를 원스탑으로 해결하고자 하는 마음을 담았습니다. 목동역 삼 번 출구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대학병원급 최신 장비를 도입하여 내원하시는 분들께서 깨끗하고 쾌적하게 최상의 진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개인별 맞춤 건강검진과 충분한 설명을 통해 내 건강을 믿고 맡길 수 있는 신뢰받는 병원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